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물저격수의 이부장입니다.
고차장입니다.
아, 날씨 좋아요.
아, 날이 좋아서 바깥에 나왔잖아요.
여기가 어디냐면 그 일본 동경 한복판에 있는 건물은 아니고 그 서울에 있는 저희 회사 건물 옥상입니다.
<laughs>
날씨가 아주 좋아서 실내에서 찍는 것보다 우울하게 찍는 것보다 어, 아, 밖에 나와서 찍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찍고 있고,
네. 밖에 나와갖고 날이 많이 좀 선선해졌어요.
날이 많이 선선해졌네요. 하루 차이로 나이가, 날씨가 확 바뀌어 버렸어요.
네.
어, 날씨가 확 바뀌어가지고.
예.
그리고 오늘 영상 찍는 이유가 어, 어, 갔다 오셨지.
제가 며칠 전에 지에스 본사를 갔다 왔잖아요. 예, 본사 갔다 와갖고 이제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신규 점포가 워낙 많이 생기다 보니까 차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어. 생기다 보니까.
뭐
우리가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유튜브로 광고할 만한 구독자가 없어요.
저희는 뭐
<laughs> 어, 어, 우린 뭐, 어, 광고를 하는 건 아닌데, 우리가 이제 아까도 내가 잠깐 의논 드렸던 게 너무 까면 또 그러니까 까기만 하지 말고,
광고를, 광고를 하기 위해서 찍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 제가 지금 여기 목구멍에서 왔다 갔다 하고 싶은.
아, 그러니까 지에스 지금 점포도 많이 늘어나고 기사님도 많이 필요하고 매니저도 많이 필요한데 운영은 왜 그따위로 하냐 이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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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있는 기사들 쫓아내고 어, 시비거리 만들어갖고 막 얼마 전에 있었던 그 관리자 사건, 어?
아,
기사들 홀대하고, 어?
그죠?
그런 짓 하고 있는 기사 내쫓고 새로운 기사를 뽑겠다? 그게 무슨 도둑놈 심보냐고 그게.
그 기존에 있는 기사들은, 아, 이거 항상 똑같은 말을 하는데, 기존에 있는 기사님들한테 더 잘해주고 있는 기사님들 이탈 안 하게 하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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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저희 직장 생활도 하다 보면은 있는 사람이 편하지 새로 들어와갖고 다시 가르치려고 그러면 엄청 힘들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계약서에 갑이 원청이고 을이 이제 우리 같은 운송사인데 계약서만 그렇게 돼 있고 바뀌었다.
네.
내가 그 얘기를 몇 년 전부터 하잖아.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고, 아무튼 좀 안타까운 일도 있었는데 그거는 나중에 혹시 이제 우리가 또 이런 기회를 또 만들어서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오늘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너무 들이대기만 하니까 구독자도 없는데 무슨 우리한테 <laughs> 광고, 광고를 찍으면 뭐 사람이 많이 올 것 같은데 전혀 그러지 않아요.
네. 네. <laughs> 네.
지금 뭐 유튜브에 난다긴다 하는 채널이 많잖아.
그죠?
어, 그쪽 보고 가면 되는데 뭐 이제 잘 보고 그쪽이나 이렇게 이제 거의 광고 유튜브니까 내가 좀 수수료 주는 게 아깝다.
네.
아깝지. 그래 뭐, 어? 그거를 이제 그 얘기했지만 자기가 자기 위로 포장을 하잖아.
그죠?
믿을만하다. 난 수수료를 줘도 된다. 그런 못 같은 소리 자꾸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데 광고도 많이 찾아보시고, 우리는 광고보다는 아까도 말했지만 너무 까니까 한번 얘기는 해보자. 그래서 오늘 나도 몇 개를 들고 왔어요.
네.
어색하긴 한데,
부장님 쪽도 지금.
어, 어저께 나 이제 그, 그 세븐에 내가 모르는 센터가 나타났어.
네.
내가 거기 담당인데. <laughs> 나, 어, 어, 어,
참고로 제가 지에스랑 미니 맡고 있고, 이제 이마트, 씨유, 세븐, 부장.
어, 어. 근데 편의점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세븐에서 내가 모르는 센터가 나타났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내가 요즘에 이제 사무실 일도 좀 있고 뭐 바쁘다는 핑계로 신경을 못 쓴 것도 있지만 저 비행기 지나간다 또. 아.
아,
그래서 나타 갑자기 나타난 <laughs> 센터가 있어서 그 세븐일레븐이고 안성이에요.
네. 안성.
어, 그래서 내가 메일을 받아봤는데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일 톤 차야.
네. 어, 일 톤 차.
어, 다 일 톤 차야. 냉동인데 일 톤 차야. 주야가 다 일 톤 차고 용차료는 지금 평균적으로 삼백육십이만 원 정도 되는데, 난 이제 요거 보면 알겠지만 완제지.
완제인가요?
근데 점포수가 되게 많아. 그 물량이 얼마나 없다는 거야.
근데 이거 이 점 오 톤 가야 되는 <laughs> 점포수 아니에요?
아, 근데 여기 써있잖아. 이 점 오 톤은 운송료 별도 협의다. 그러니까 일 톤이 가능하다는 거야.
어, 일 톤으로 삼백육십만 원 정도면은 완제 기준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렇지. 괜찮은데 이제 점포수가 많아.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권역이 평택, 아산, 음성, 당진, 태안 뭐 이 정도니까 어 이제 물량은 많이 없는 것 같아.
네. 좀 먼 코스도 있고 가까운 코스도 있고. 네.
이제 뭐 요런 데가 이제 태안 같은 데는 그 휴가철이나 이런 성수기 때는 많을 수 있겠지만 일 톤 갖고 충분히 소화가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찍는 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항상 번호 애로사항 있잖아요.
아, 그죠.
구하기 힘들어요.
네.
비싸고. 그다음에 우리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늘 받고 있던 그 번호에 대한 그 영업비용을 조금 일부 상향 조정을 조금 해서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네. 아, 이게 물가가 오르면 마찬가지로 번호판도 그거에 맞춰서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사실 부장님이나 저는 뭐 영업부가 아니니까 뭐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없는데 그래도
음, 어, 어, 그렇지. 어, 어. 아니 근데 그건 있지. 스트레스 있지. 물가는 다 오르는데 뭐만 안 오른다?
<laughs> 우리 월급은 안 오른다.
어, <laughs> 월급만 안 오르잖아. 어, 기존에 일 톤 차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주야니까.
그러니까 꼭 저희 번호를 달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 영업용 번호를 달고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세요.
어, 어. 어, 연락을 좀 주시면
저희가 뭐 보증금 개념으로 돈을 받는다든지 그런 건 일절 없으니까 예, 편하게 연락 주시고 선탑 한번 타보시고 그리고 나셔서 결정하셔도 되는 문제니까.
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짚고 넘어갈 거, 보증금 받는 회사 있어요.
아, 네.
있죠. 어. 오늘 씨유인데 이제 씨유도 대구에 두 개가 있어요.
네.
이자에서 운영하는 씨유가 있고 씨제이에서 위탁받아서 운영하는 씨유인데, 이제 씨제이에서 운영하는 씨유가 줬는데, 이건 내가 또 왜 갖고 왔냐. 여기 보면 추가 업무가 이 회차가 일 회차 지원하고 일 회차가 이 회차 지원하는 거 말고, 여기는 이제 씨제이에서 운영하는 제일제당이라든지 올리브영이라든지 요런 거를 겸업을 할 수 있다고 지금 남겨놔서 내가 요걸 그래서 갖고 온 거야.
네. 네. 어, 제일장 올리브영. 네. 오. 그럼 일이 안 끊기고 바로 또 이렇게 이어져서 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원래 이제 아, 알다시피 저온은 제일 힘든 게 이제 중간에 붕뜨기 쉬는 거, 그게 제일 힘드니까 요런 씨제이는 그래서 요건 좀 메리트 있어서 갖고 왔는데, 뭐 중요한 건 우리가 아무리 떠들어봐야 구독자가 없기 때문에.
네. <laughs> 제 쪽은 인천센터에, 예, 지에스, 지에스 인천 도화센터에 좋은 차가 좀 많이 필요해요.
음. 지에스지? 지에스. 어. 네, 어. 음. 좋은 차가 많이 필요하네.
예.
뭐 금액은 피킹비 포함해서 일 일, 일 회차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일만 원, 네.
어,
이 편은 삼백육십육만 원.
삼백육십육만 원.
비행기가 엄청 날라다니네요.
아, 여기 나리타 공원이 이 옆에 있어가지고.
네.
어, 어.
그리고 일 편 차 입차 시간은 새벽 여섯 시.
아, 새벽 여섯 시.
네, 새벽 여섯 시.
아,
그리고 이 편은 저녁 다섯 시.
아, 이거 개념이 좀 지에스는 바뀌었구나. 일 편, 이 편이.
아,
그 조금 무슨 소식을 내가 들었냐면, 본 업무의 그 피킹 업무 있잖아요.
네.
이게 되게 돈에 대비해서 힘들단 말이죠. 이 시우도 피킹을 좀 없애서 뭐 하는 사람은 하실 기사님은 하고 아니면 뭐 인력을 대겠다 대신 피킹비를 공제한다 그러면 사실 피킹비 공제하고 피킹 안 하면 되게 좋아.
네. 그죠?
근데 막상 그게 시행이 안 됐어. 인력 때문인데. 근데 또 이제 들리는 얘기가 어 본사에서 알고 있다. 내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본사에서 기존에 이탈하는 기사님들이 그 피킹에 대한 부담감, 업무 가중이 좀 심하다는 거를 느껴서 이탈하는 기사들이 알고 있다는 걸 본사에서 어느 정도 깨우친 것 같아.
음.
원인은 파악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해결을 해야 되잖아?
하...
근데 봐봐, 이제 찬바람 슬슬 불지. 또 이제 물량 떨어지잖아. 그럼 어떻게 돼?
엘사병이 돋겠죠.
어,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
<laughs>
어? 이것도 하다 보니까 또 까게 되는데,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 여름에 고생한 걸 잃어버리는 거야.
아. 그리고 저는 제일 관점이, 그러면은 좋은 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 운송료 자체는 낮잖아요.
어. 낫지?
엄청 낮잖아요.
낫지?
거기 이제 플러스 돼갖고 이제 사십이든 육십이든 피킹비가 들어오는 건데, 그 피킹비를 뺐을 때 운송료를 얼만큼 올려줄 것이냐.
어, 어. 어, 어. 그렇지. 나는 그게 관건이라고 봐요.
네.
그리고 우리 상호는 상차만 하잖아.
네.
근데 예전에 알다시피 센터에서 기사님들이 상차 그 저기 피킹 지원 업무 하잖아.
네.
용역업체에 딸려서.
네네.
그러면 저온하고 상온하고 차이가 사실 많이 나는 거야.
그쵸. 엄청나는 거죠.
팔, 구십만 원 받으면 운송료에다가 받으면, 그러니까 지금 저온 피킹 업무를 이렇게 계속 놔둬서는 안 돼요.
네.
피킹 물량도 뭐 아이템이 뭐 몇천 가지가 된다는데.
아, 기사님들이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아, 이것도, 이것도, 이건 묻혔어. 이게, 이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이거 없애야 돼.
아니, <laughs> 아니에요.
없애든지 금액을 올려줘야 될 거 아니야.
오늘은 광고해 주기로 했으니까.
어. 총 갖고 와. 야, 총 갖고 와.
<laughs> 광고해 주기로 했으니까.
싸버리겠또. 하. 아, 광고 해주기로 했으니까.
예. 그리고 지에스 남산센터에서 단국대 들어가는 코스가 있거든요.
음, 음.
거기에 삼 점 오 톤 차 두 대, 일 톤 차 한 대 모집하고 있으니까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갖고 들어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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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튼 꼭 우리 번호가 아니어도 된다.
<laughs> 네.
그리고 꼭 우리 번호로 하겠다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반갑지 않다.
그죠?
어, 남는 건 없고 힘들긴 되게 힘들다. <laughs> 회사는 투자가 되고. 어제도 사장님이 살짝 미팅했어.
한 달에 번호 한두 개 넘기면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래서 이거 광고 안 좋아하실 수 있어.
아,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오늘은 세븐 쪽하고 현재 갖고 온 거는 조금 다른 편의점보다 내 위주, 내가 제가 생각하는 건 좀 특이했다. 일 톤하고 그 다음에 씨제이 같은 경우는 계열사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올리브영이나 제일제당하고 같이 연계해서 근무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고, 그다음 지에스 같은 경우는 인천에서 많이 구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으니까 연락들 많이 주시고, 요즘에 시장이 점점 가면 좋아져야 되는데 좀 그렇지가 않아서 아무튼 이런 와중에도 편의점 업무를 해보시겠다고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나름대로 판단을 조금 더 잘 할 수 있게 우리가 하던 업무 영상 남기는 거는 계속 우리가 진행을 또 하고, 점심시간이 다가요.
네. 네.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우리도 점심 먹어야지. 어.
저희 점심 먹고 쿠팡 넘어가야 돼요.
아, 쿠팡 때문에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길게 얘기하지 마요. 사, 사장님 계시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하여튼 날씨가 좋습니다. 좋은 날씨에 또 이렇게 선선하다 보면 졸음운전 또 할 수 있는데 졸음운전 조심하시고, 아무튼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